지옥의 레이스라 불리는 본선 2차 1대1 데스매치가 드디어 그 막을 올렸습니다. 참가자가 직접 상대를 지목해 맞붙는 이 잔혹한 방식은 어제의 동료가 오늘의 적이 되어 서로의 심장의 노래라는 검을 겨누게 만듭니다. 이번 시즌이 유독 악마들의 대결이라 불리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마스터 예심부터 팀 미션까지 이미 검증될 대로 검증된 괴물 신인들과 현역 강자들만이 살아남았기 때문입니다. 단 한 명의 승자는 다음 라운드로 직행하는 영광을 누리지만 패자는 그 즉시 탈락 후보라는 벼랑 끝으로 내몰리는 이 승부는 시청자들에게 짜릿한 카타르시스와 동시에 가슴 아픈 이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왜 이토록 잔인한 방식을 택했냐는 물음에 제작진은 진정한 트로피는 압박감 속에서 탄생하기 때문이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허찬미는 이미 팀 배틀에서 압도적인 카리스마를 보여주며 진위 품격을 입증했지만 이번 데스매치에서 그녀가 마주한 상대는 예상을 뒤엎는 복병이었습니다. 이소나와 윤윤서 역시 팀 미션을 통해 탄탄한 팬덤을 구축하며 강력한 우승 후보로 거듭났지만 정작 본선 2차 대진표가 공개되자 현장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졌습니다. 절대 만나서는 안 될 최강자들끼리 서로의 이름표를 떼어낸 상황. 이는 단순한 노래 대결을 넘어선 기싸움의 절정이었습니다. 한치 앞도 예측할 수 없는 실력자들의 포진은 이번 데스매치 왜 역대급인지를 증명합니다. 이들의 무대는 결승전이라고 해도 무방하다는 대중의 반응처럼 이미 완성된 무대들이 쏟아져 나오며 안방극장의 기대감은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김용빈 마스터는 녹화 도중 끝내 머리를 감싸쥐며 저는 심사를 기권하겠습니다 라고 선언해 현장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냉철하기로 소문난 마스터들이 한 명을 선택하지 못해 탄식을 내뱉는 모습은 이번 데스매치의 수준이 얼마나 상향 평준화되었는지를 단적으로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한쪽은 완벽한 기술을, 다른 한쪽은 가슴을 후벼파는 감성을 들고 나온 상황에서 누군가의 꿈을 꺾어야 한다는 사실은 심사위원들에게도 지독한 고문이었습니다. 특히 이번 시즌은 예심 단계부터 기준이 높았던 터라 탈락 후보가 된 이들조차 다른 오디션이었다면 진 후보였을 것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마스터들의 고뇌가 깊어질수록 시청자들은 역설적으로 역대 가장 수준 높은 트롯 향연을 만끽하게 될 것입니다. 제작진은 이번 녹화 현장이 그야말로 통제불능의 폭풍 눈물 바다였다고 긴박했던 당시 상황을 귀띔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잘하고 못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오직 실력 하나로 생사가 갈리는 이 비정한 진검승부 앞에서 누구도 평정심을 유지하기란 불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모든 영혼을 쏟아붓고 무대를 내려온 참가자들이 차가운 합격과 불합격의 갈림길 앞에서 서로의 떨리는 손을 부여잡고 오열하는 광경은 지켜보는 제작진과 시청자들의 눈시울을 뜨겁게 적시기에 충분했습니다. 하지만 이 지독한 슬픔 뒤에는 늘 예상을 뒤엎는 잔혹하고도 짜릿한 반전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압도적인 우승 후보로 거론되던 강력한 우승 후보가 단 한 번의 실수로 처참하게 무너지는가 하면 아무도 주목하지 않았던 무명의 원석이 거친 흙더미를 뚫고 나와 눈부신 다이아몬드처럼 빛을 발하며 기적 같은 승리를 거머쥐는 드라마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개는 오디션 프로그램만이 줄 수 있는 진정한 묘미이자 독이 든 성배와도 같습니다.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와 각종 SNS는 내가 응원하는 가수가 제발 살아서 다음 라운드에 가길 빌고 또 빈다. 대체 대진표를 누가 이렇게 짠 거냐? 제작진이 너무 잔인하다. 는 성토와 함께 본 방송을 향한 폭발적인 열기가 밤낮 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미스트롯4가 써내려갈 새로운 전설은 바로 오늘 밤 결정됩니다. 36명의 트로퀸이 펼치는 생존 게임은 이제 단순한 엔터테인먼트를 넘어 꿈을 향한 인간의 처절하고도 아름다운 본능을 증명하는 고귀한 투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무대 위 조명보다 뜨거운 열정으로 무장한 그녀들이 보여줄 드라마는 승자와 패자로 나뉘는 비정한 현실 속에서도 대중의 기억 속에 결코 지워지지 않을 인생의 한 장면으로 각인될 것입니다. 특히 이번 데스매치는 누가 차세대 트롯 여제로서의 왕좌를 향한 결정적인 발판을 마련할지, 혹은 모두의 기대를 한몸에 받던 유망주가 눈물 섞인 고배를 마시며 무대 뒤로 사라지게 될지를 결정짓는 대한민국 트롯 역사의 중대한 분수령이 될 전망입니다. 1초의 망설임도 허용되지 않는 이 긴박한 순간, 당신의 심장을 뛰게 할 고정픽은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아무도 예상치 못한 이변의 희생양이 되어 안방극장에 큰 충격을 안길까요? 모든 정답은 오직 본 방송의 시작과 함께 공개됩니다. 한순간도 눈을 떼지 말고 이 경이로운 역사의 목격자가 되십시오. 결국 이번 데스매치는 실력이 상향 평준화된 미스트롯4이기에 가능했던 역대급 빅매치의 연속입니다. 시청자들은 벌써부터 이번 데스매치는 역대 시즌 통틀어 가장 잔인하다. 누가 떨어져도 아까워서 못 보겠다. 며 뜨거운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이 악마들의 대결에서 누가 살아남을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원픽을 응원해주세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번 데스매치에 가장 기대되는 매치는 무엇인가요? 지금 바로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뜨거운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